타이세이 개세이 <laughs> 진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로드FC 헤비급 파이터 2차 일본 그라찬 헤비급 챔피언 배동현입니다. 소개 안 하시네?
저요? 저는 다 알아요.
요즘 아 맞죠. 요즘 최고 유명하신 것 같아요.
저는
저도 여기 펀치라인 보거든요. 그래갖고 나오고 싶다 이랬는데 이번에 그라찬 또 이거 챔피언 하고 대한민국 넘버 로드FC 또 요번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에 12월 7일 로드FC 075 대회죠. 메인 이벤트를 장식하게 되셨습니다.
2023년 2월에 타이세이 선수한테 지고 거의 2년 10개월 만에 저희 로드FC 대회를 뛰는데 메인 이벤트. 와, 저희 가문의 영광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축구선수 출신이라고 계속 말을 하는데 축구할 때보다도 오히려 이 격투기 선수로서가 더 제 인생에서 황금기가 아닌가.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타이세이 선수한테 감사해야 돼요.
아, 그쵸. 아, 맞아요. 타이세이한테도 이렇게 다시 또 이제 성사가 될 줄은 몰랐죠. 그거는 뭐 저희 로드FC에서도 만들어 주신 거지만 타이세이가 또 흔쾌히, 솔직히 타이세이는 저랑 안 해도 되죠. 뭐 김태인 선수랑 로드FC 챔피언을 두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랑을 또 2차전을 해주니 타이세이한테도 미안해요. 타이세이 챔피언전을 못하니까.
<laughs>
왜? 나한테 질 거거든.
그때 이 말을 타이세이랑 1차전 했을 때도 기자회견장에서 똑같이 얘기하셨거든요.
원래 선수는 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쵸.
선수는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말하지만은 제가 영상을 계속 봐요, 제 경기를. 그때 진짜 제가 못했어요. 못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번엔 틀려요. 타이세이는 이기면서 발전했지만 저는 타이세이와의 패배 이후 오히려 저도 경험치, 저도 그 이후에는 다 이겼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 패배 후에 저는 아픔을 밑거름 삼아 더 전진했고 이번에는 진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많이 발전했다고 제가 생각을 해요.
근데 발전을 좀 일찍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게 사람이 경험치가 쌓여야 된다고.
<laughs> 네.
아, 그게 너무 아쉬워요. 이제 나이는 들고 있고 격투기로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히려 더 좋아지고 있다. 기분도 좋으면서도 왠지 씁쓸한, 뭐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많을까요? 라는 생각. 또 타이세이는 정말 이 앞으로 진짜 무궁무진한 선수잖아요. 이제 타이세이 봤더니 25? 6? 와, 근데 저는 그런 어린 친구랑 아직도 경쟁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위안 아닌 위안을 삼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정말 이런 좋은 기회를 얻었으니 아직 K 아재가 살아있다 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야 전성기가 찾아오신 게 아닌가 싶은데.
이게 좀 더 하고 싶은데 그건 욕심 같고 현실적으로는 저처럼 이제 나이가 뭐 그렇게는 안 보이지만 뭐 거의 뭐 한 30대 초반으로는 보이지만 예?
네?
아니에요? <laughs> 아, 네. 아무리 전성기로 싸워봐야 뭐 이제 뭐 한 1, 2년이라고 생각을 해요. 남은 거 좀 즐기자.
저는 제2의 최무배 관장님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 근데 네, 최무배 과장님 타단체 챔피언 하실 때 저한테 운동하러 왔거든요.
<laughs> 네.
왜 그러냐면 대전이야 이쪽에 헤비급 별로 없어서 그때 이제 챔피언 하실 때 제가 좀 같이 운동해드리고 했는데 솔직히 좀 마음이 아팠어요.
아, 네.
최무배 관장님이 옛날에 그 진짜 전성기 때 진짜 어우 대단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눈에 보여요. 그 운동 능력, 이 능력치가 이제 이게 조금 떨어지는 게 내구성이나 이런 게 있는데 되게 제가 이런 표현하기 좀 <laughs> 그렇지만은 조금 되게 안쓰럽다. 네, 그만하셨으면 좋겠다.
신체적인 능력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그건 뭐.
또 다치면 막 많이, 예, 오래가고 고생하니까.
그죠. 오래가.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먹긴 먹어서.
아니요. 김태현이 몇 살이세요, 근데?
저 36살.
네? 36이에요?
네.
그럴 수 있어요. 36. <laughs> 김태현이 나이가 많았네요.
네.
네, 철이 없어서 아직 어려 보이지만은.
철은 근데 저도 없어요. 애를 낳아도 철이 없더라고.
아, 그거 어쩔 수 없네.
저기 지금 저기 째려보고 있잖아요. 저기.
<laughs> 사모님이 오늘 같이 오셔가지고.
예, 같이 하세요. 예.
<laughs> 아무튼 이번 기회가 제가 뭐 대회사 직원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올지 모릅니다.
아, 그럼요. 맞아요. 저한테는 일본 그라찬 얘기도 그렇지만은 진짜 저는 또 저한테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어요. 무조건 목숨 갈아 넣자. 제가 2010년도 때 그때 제가 이제 축구 선수로 활약하고 있을 때 목포시청에 있었을 때 그때 이제 로드FC가 이제 방송에서 막 나오고 있었는데 이런 격투기 운동 엄청 좋아했거든요. 제가 이제 한남대학 대학 시절에 축구부가 있는데 레슬링부가 있었어요. 그러면 맨날 거기를 운동하러 갔어요. 이 축구를 해야 되는데 레슬링장으로 운동을 하러 갔어요. 막 웨이트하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 레슬링 후배가 형 이참에 종목을 바꾸는 게 어때? 막 이런 얘기도 했었어요.
축구로는 이게 가망이 없었나요?
아니요, 저는 축구로도 <laughs> 김태선님이 셉니다.
네.
아, 예. 저는 진짜 내탕식 운동했어요. 진짜 국가대표가 꿈이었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랬던 부분들이 이게 나이가 들어도 격투기에서는 그런 운동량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운동선수는 하루에 3번 운동해야 된다. 좀 이런 마인드가 있거든요. 그 전에 제가 이제 그 엘리트랑 생활체육이랑 솔직히 틀리잖아요. 엘리트는 진짜 목숨 걸고 하는 선수들이고 생활체육은 그냥 진짜 즐기면서 하는.
같은 팀 이길수 선수는 생활체육에 가깝겠네요.
길수야 어딨니? 아, 근데 좀 길수도 이해를 할 것 같아요. 그 엘리트 할 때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아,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길수 좀 편 좀 들려고 했는데 길수야 나와, 좀 나와야 돼, 너 나와야 돼. 시합 끝나고 솔직히 말해서 조금 놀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전 챔피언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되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경기 감각은 이제 하면 3개월밖에 안 돼서 감각은 살아있고 지금 체력 5분 3라운드 다 싸울 생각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뭐 크게 문제 없어요. 몸도 좋고 이제는 격투기에 대한 조금 그런 능력치가 좀 살아나서 전혀 부담이 없어요.
부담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네. 아니요, 진짜 부담이 없어요. 부담이 하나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자신 있기 때문에. 아, 자신 있으니까.
타이세이도 사실 엄청 자신 있어 하더라고요.
아, 그럼요.
이겼던 선수라서 더 그런 것도 있는데 본인이 또 이게 폼이 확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지. 아, 맞아요, 맞아요. 타이세이 많이 올라왔어. 근데 나도 올라왔어. 한 12월에 그건 결정 나는 거니까.
그렇죠.
예. 타이세이가 놀랄 수도 있어요. 어? 그때 얘가 아니네? 뭐야? 얘가 완전 바뀌었네? 이럴 수도 있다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힘도 세지. 이런 말 전력 노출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저희가 대진 발표가 되고 나서 뭐 이런 말씀 죄송하지만 타이세이가 압도적 top dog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은.
저 일본 갈 때도 그랬어요. 아라토가 뭐 거의 뭐 99%? 근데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3라운드 내내 제가 두드려 팼어요. 솔직히 말해서 일본 홈이잖아요. 그 선수한테는.
그렇죠.
아무리 내가 그렇게 해도 이거는 내가 못 끝내면 판정 가면 이거는 연장을 가든 아라토의 승을 들어주겠다 생각해서 무조건 진짜 온 힘을 갈아서 마지막에 진짜 기회가 와서 피니시 시킨 거예요.
판정 가면.
아, 근데 뭐 당연히 타이세이가 top dog이죠. 나이도 어리고 저랑 했던 제가 이제 진 선수도 있고 제가 이긴 선수들 타이세이는 다 뭐 그거를 다 이기고 올라온 선수고 또 일본에서 DB라는 단체에서도 헤비급 챔피언을 했고 저는 정말 감사합니다, 타이세이한테.
근데 이번 시합이 단순히 이번 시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타이세이 선수는 계속 김태인 선수만 노리고 있는데 이제 이번 시합을 하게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합에서 이긴 선수가 김태인 선수랑 내년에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아, 근데 전 그 부분도 조금 저는 좀 그래요.
네.
솔직히 말해서 뭐 제가 이겨도 뭐 이런 말 해도 되나요? 전 타이세이한테 기회를 좀 줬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저희가 결정하는 거예요. <laughs> 그거는 맘대로 하실 수가 없습니다.
아, 그쵸.
네.
뭐 제가 이겼지만 저희 타이세이한테 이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조용히 열심히 체육관 하러 가겠습니다.
은퇴 선언을 이렇게.
아니, 은퇴는 아니죠.
<laughs>
뭐 격투기 선수가 은퇴가 어디 있어요? 전 이거예요. 스포츠 보시면 알겠지만 은퇴한 선수가 다시 하지 않잖아요. 근데 요 격투기는 왜 은퇴했는데 왜 자꾸 나오냐고. 저는 그거 솔직히 이해가 안 가. 그럼 차라리 은퇴란 말을 하지 말고 그냥 쉰다고 했으면 좋겠어요.
네.
뭐 은퇴했으면 안 하는 게 은퇴잖아요.
그렇죠.
떠나는 게 은퇴잖아요. 근데 뭐 은퇴란 단어를 저는 솔직히 그건 좀 이해가 안 가요. 은퇴하겠다 하는데 다시 또 시합을 해.
좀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제가 이제는 안 하는 거죠. 왜? 시합이 힘든 게 아니라 운동이 너무 힘들어.
그렇죠. 준비하는 게
네, 준비하는 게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요. 이게 진짜 저 같은 경우 지금도 막 그 체력 운동 이제 이거 준비해서 하는데도 막 눈물 날 정도로 저는 그렇게 해요. 뭐 그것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그렇지 뭐 싸우라고 하면 싸우죠. 근데 이 프로 시합은 그냥 싸움으로 이게 싸운다는 게 아니잖아요. 뭐 준비가 안 된 선수가 어떻게 나가서 이겨요. 다 전략도 짜고 해야 나가는 거지. 그거는 뭐 가서 유튜브나 찍어야죠. 프로 선수, 이 격투기 선수들하고는 저는 그런 쪽은 조금 이게 안 맺어졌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은퇴를 라는 단어는 조금 제대로 썼으면 좋겠다.
그러면 6월달 대회 때 공식적으로 은퇴를 선언한 박형근 선수한테 한마디 하시죠.
저 박형근 선수 좋아하는데. 다시 한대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운동 계속 하시더라고요. 네.
저희 박형근 선수 그만해요. 아니, 그동안 너무 많이 보여줬어. 안 해도 돼.
<laughs> 그만하라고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 너무, 왜 박형근 선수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도 좋아합니다.
왜냐면 진짜, 예. 다 좋아하잖아요.
네.
근데 박형근 선수 그만해요. 안 해도 돼. 예.
아, 투원 모습 보이지 말라 이제.
<laughs> 아까 그랬잖아요.
아니야. 박형근 선수 같이 유튜브 할까?
신건호 선수랑 같이 하세요.
아, 건우라고요?
<laughs> 신건호 선수 이제 유튜브에 좀 힘을 실으려고 하는 것 같던데.
아, 근데 건우 캐릭터 좋잖아요.
캐릭터 너무 좋죠.
예, 걔는 왜 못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건우야, 좀 잘해. 유튜브, 너는 유튜브 하면 성공해. 건우도 이제 그만해야 돼. 격투기.
아, 그래요?
너무 몸이 너무 안 좋아.
지금 오늘 몇 명 은퇴시키시는 거예요?
<laughs> 이게 아니라 너무 안 좋아.
<laughs> 허재혁 선수는요?
재혁이는 더 해도 돼요.
오.
재혁이는 진짜 열심히 해. 제가 진짜 본받고 싶을 정도로.
이번에 이기셔도 김태인 선수랑은 시합을 하지 않겠다.
네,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 이건 진짜예요. 저는 제가 이겨도 저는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면 파이터는 1억.
1억이요?
네.
아, 고민되게. 이게 사람이 돈에는 어쩔 수가 없어.
1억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해야 된다 하시는데요.
아, 근데 진짜 김태인 선수를 아까도 막 사진을 봤어요. 애기 엄마랑 오면서 아마추어 뛸 때.
네.
그때도 김태인 선수가 아마추어 같이 할 때요. 압구정 그때 그 사진을 봤는데 와, 이게 진짜 이게 몇 년 전이냐 이렇게 보면서 왔어요.
네.
그 정도로, 아니 뭐 저만 이럴 수도 있는 거지만 김태인 선수야 뭐 당연히 워낙 세니까 아니 뭐 상관없어 해도 돼 뭐 이럴 수 있죠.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김태인 선수랑 좀 그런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파이터는 또 싸울 땐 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거는 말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말할게요.
<laughs> 네. 잘 생각하셔야 돼요.
진짜. 아, 네, 잘 생각해.
네.
아, 근데 나 진짜 김태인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진짜로. 그리고 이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단 타이세에만 집중할게요.
그래서 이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메인 이벤트이신데 또 팬들 사이에서는 아니 타이틀전이 3개나 있는데 이 둘이 메인 이벤트를 하는 게 맞나 뭐 이런 의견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저 라인업 보면 뭐 두이셰프, 하라구치 신, 뭐 이렇게 진짜 센 선수들이죠. 근데 타이세이와 배동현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요. 왜? 그동안 타이세이는 일본 디비전 단체 챔피언이 됐고, 타이세이한테 진 배동현은 그동안에 일본 그라차는 대회 챔피언이 됐고, 충분히 그것만으로도 저는 이 대회 메인 이벤트로서 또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두 타단체 챔피언들이 로드 FC 대회에서 시합을 한다? 와, 이거 너무 재밌지 않나요? 그리고 한번 타이세이한테 졌던 배동현이 타단체 챔피언이 돼서 돌아와서 명분을 쌓아갖고 왔다. 아니 뭐 타이세이가 저 이기면 그라찬 챔피언 타이세이 줄게요.
아니, 요 그라찬이랑 얘기 된 거예요?
<laughs> 그라찬 대표님이랑 얘기가 되신 거예요?
아, 그것도 해야 돼요? 아, 그래요?
오늘 막 지르시는 거예요, 그냥?
아, 그래요?
아니, 벨트를 갖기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저는
<laughs> 네.
뭐 싸우는 걸 좋아하지. 뭐 벨트 타이세이 줄게요. 그러면 너 타이세이 딥 챔피언, 그라스 챔피언 너 다 해.
이기실 생각을 하셔야지 지금 무슨 생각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네.
뭐 내가 이기면 타이세이 너 딥 챔피언 나 줘.
그쵸. 그리고 그게 먼저 나와야죠.
줘. 아, 그렇구나.
<laughs> 그라찬 벨트를 줄게요를 먼저 하시면 어떡해요?
받으면 돼. 그게 이제는. <laughs>
아니, 오늘 한잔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게 흥행은 충분히 저는 흥행을 저희가 재밌게 할 거라 봐요.
네.
타이세이 유명하고 배동현도 내가 볼 때는 좀 인지도가 있고, 그 둘이 챔피언이 돼서 돌아와서 로드FC에서 딱 한다. 새 체급 타이틀 매치가 있지만 요 새 체급 보면은 다들 기대가 엄청 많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경기가 또 이게 또 별로 먹을 게 없어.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 대회 망해요.
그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상 기대를 엄청 했는데 생각보다 재미가 없네.
<laughs> 먹을 게 없다니요.
근데 타이세이 배동현, 야 얘네 그래요 보자 했는데 오씨 뭐야 얘네 왜 이렇게 재밌어? 대박이다. 막 둘이 막 피 튀기고 막 피 흘리고 막.
오늘 오락가락 하신 게 아내분께서 좀 말리셔야 될 것 같은데.
괜찮으신 거예요?
아 진짜 너무 재밌었어.
타이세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일본말로.
타이세이야, 너무 고마워. 일단은 타이세이 너무 고마워요.
<laughs> 일본말로 해달라 그랬더니.
저희가
일본어로 해주세요, 일본어로. 네.
일본어로요. 저 일본어 못하는데.
아, 일본 남자 챔피언이 일본어를 못하시면 어떡해요.
그러니까요.
그때도 백승민 그 에이전시님이 이제는 적어줬어요.
네.
개최 전날 일본 몇 가지를 카메라 이렇게 갖다 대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일본말을 그 써준 대로 해야 되는데 오, 배동현 구다사이 뭐 이렇게 하다 갑자기 저도 모르게 그 다음부터는 한국말로 하고 있더라고요.
네.
배동현 구다사이는 배동현 주세요 이거 아니에요?
했잖아. 구다사이 그랬나? 아닌데? 배동현입니다라고 했는데 무슨 구다사이라고 했는데.
와타시와 배동현 데스마.
배동현 데스.
아, 배동현 데스 맞다.
<laughs> 구다사이는 뭐 주세요 이랬는데 배동현 주세요를 본인이.
<laughs> 배동현 구다사이 데스.
구다사이 그게 있었는데.
아, 지금 메인이.
이거 근데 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아, 이거 쓸 수 있는 거죠?
잘 만들어 봐야죠.
아,
아무튼 메인 이벤트 잘 부탁드리고요.
아, 잠깐만요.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김태현 대리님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저를
지금 벌써 후회가 되고 있어요. <laughs> 아니, 네.
타이세이 배동현 딱 보고 나 너무 좋다. 이거는 남자.
다른 타이틀전을 먹을 게 없다고 하시니까.
왜 그러냐면 왜 사람들이 기대치가 높아요. 지금 상계 타이틀 전에.
네.
근데 이게 또 막상 그런 경기가 있잖아요. 와, 진짜 기대 이거 대박이다 이랬는데 막상 갔더니 아, 별로네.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타이세이랑 배동현 별 것도 없는데 이랬는데 오 뭐야 씨 얘네 때문에 대회 살았다.
<laughs>
와, 얘네 진짜 재밌게 했다. 아, 진짜 그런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고요. 네, 타이틀전도 메인 이벤트도 굉장히 재밌을 예정입니다.
예, 진짜로. 예. 아, 진짜 재밌을 거예요.
<laughs> 네.
후회하지 꼭 오세요.
김태인 선수랑 하고 싶지 않다고 하셨는데 제가 좀 전투력이 올라가게 해드릴게요.
네네.
김태인 선수가 저희 대진 발표되고 나서 진지하게 2분 봅니다 이랬거든요.
네네.
네.
2분, 배동현 2분.
네. <laughs> 2분 컷.
2분 컷.
네.
내가 처음에 싸울 때도 4분 거의 한 몇 분에 졌는데 그때도 아 이게 이렇게 그때 코뼈가 부러졌어요. 설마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 제가 2분 안에 이긴다는 것 같은데.
아니. 정확하게.
이번 주 토요일 때 만나기로 했는데.
<laughs> 2분 컷.
아, 갑자기 아 잠깐 살짝 서운하려고 그러네.
네.
2분 컷?
<laughs>
제가 볼 때는 잘못 들으신 것도 있어요, 김태현 대리님. 제가 2분 컷을 타이세이 2분 컷으로 잘못 들었을 수도 있어요.
카톡 보여드려요?
<laughs> 2분 컷?
<laughs>
2분 컷 그렇네. 2분 컷? 김태인 선수가 그랬다고요? 저는 진짜 이번에 자신 있습니다. 2년 10개월 후에 배동현은 진짜 달라졌다. 이거를 이번 12월 7일 날 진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되게 궁금해요. 이번 시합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솔직히 타이세이랑은 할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명분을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명분을 줄 명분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저도 이제 타이틀 챔피언이 돼서 와서 어떻게 하니 명분 아닌 명분을 만든 거니까 또 대회사에서도 인정을 해주고, 솔직히 전 타이세이가 잃을 게 더 많다고 생각해.
타이세이는 완전 이지 머니라고 생각하던데.
이지머니?
네.
이지머니?
지금 김태인한테 가기 전에 몸 풀고 간다.
응. 몸 풀고.
네.
근데 그때 권아솔 선수랑도 하는 거 봤더니 이 타이세이 뭐 많이 그거던데. 권아솔 선수도 운동 하나도 안 하고 올라간 거고 타이세이는 몸을 얼마나 만들었겠어요.
그쵸.
이지머니? 좋아. 그 이지머니 너는
<laughs> 오늘 많이 긁히는 것 같은데.
너는 그 후회하게 될 거야.
그때 권아솔이 배동현 선수 1차전보다 경기력이 좋았다는 얘기도 있던데.
그러니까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맞죠.
준비도 안 한 사람이
2라운드까지 갔으니까.
그러니까 2라운드가 맞아.
네.
그거 대단한 거지. 그거 봐요. 그러니까 타이세이가 별로라는 게 나온 거야. 맞잖아요. 권아솔 선수 운동 하나도 안 하고 올라갔는데. 저 근데 그때 타이세이랑 할 때 너무 얕잡아 봤어.
네.
솔직하게 얘기할게.
그렇죠. 그때는 타이세이가 사실 약간
예,
인지도도 아예 없었고.
인지도도 없었고 전적도 패가 더 많았고.
예, 맞아요. 예.
하고 그 옛날 영상만 봤어.
그랬던
감독님도 이랑도 얘기하면서 이거만 하면 되겠다 이랬는데 아니야.
전략이 잘못했구나 그럼.
아니야, 그건 아니고, 아니야.
감독님이 잘못하셨네.
<laughs> 그게 아니고 그 봤던 거랑 틀려. 영상의 타이세이와 오이씨 데리고 왔는데 얘 딴 애 데리고 온 거 아니야?
네, 네.
막 이랬어.
이게 분석을 잘못했구나.
분석이 잘못됐다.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laughs> 시합을 지금 몇 전째이신 거죠, 그러면?
타이세이랑 하면 12전.
12전.
네.
많이 뛰셨.
많이 뛰었더라고요. 저도 한 8년 동안 되게 그래도 많이 다 열심히 달렸구나. 그래도 저는 승률이 그래도 높다.
그렇죠. 승이 더 많으시죠.
승이 더 많으니까. 그래도 나름 잘했다. 잘하고 있다.
근데 시합 아까 이제 12전째라 하셨는데 시합을 뛰실 때 이제 가족분들은 뭐라고 하시나요?
네네. 그만하라고 하죠. 네.
그만하세요 이제. <laughs> 이거는 마지막으로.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는 용납을 못해요. 김태현 대리님이랑 얘기하다 보니까는 아니야, 이거 용납이 안 될 것 같아요. 요번에 좀 더 한번 보여주고 건재하다는 걸 한번 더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내년에 해야 되겠죠. 제가 오늘 좀 일부러 긁었거든요, 계속. 아니 이제 전성기 올라왔는데 갑자기 그만한다고 하시니까.
아니 이게 지금 이제 2분 컷, 이지머니 딱 이런 거 얘기 들어보니까 아 이거 운동 더 많이 해서 이거 안 되겠다.
네.
아니 저 체력 죽지 않았어요. 맷집도 죽지 않았어. 나 그렇게 많이 맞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나 질 수가 없지 이번에.
알겠어요. <laughs> 알겠어요.
네.
이기세요. <laughs> 이겨주세요.
알겠습니다.
타이세이가 아주 기고만장이 됐다고요.
그러니까 이지머니?
네.
타이세이 개세이 이거 진짜 보자 이세이 에이 개세이 이거 진짜.
<laughs> 오늘 많이 긁히고 가시는 것 같은데. 네.
좋아요.
12월 7일 굽네 로드FC 075 메인 이벤트의 막중한 임무를 맡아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정말 제가 감사드립니다. 제가
네, 그 말을 듣고 싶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진짜로 제가 맞아요.
<laughs>
제가 너무 감사드리고 저를 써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그게 누가 되지 않게 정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티켓을 팔고 있는데 사실 배동현 선수와 타이세이 경기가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기대가 되거든요.
네네.
뿐만 아니라 다른 타이틀전 3개도 먹을 게 많습니다. 먹을 게 없다고 하셨는데 굉장히 먹을 게 <laughs> 네.
아니, 그게 아니고 먹을 게 없다는 게 아니고, 최고지 지금 막 두이셰프 하라고 찌신 이거 나도 기대돼요.
네. 네.
아니, 최고 매치예요. 다들 보러 오셔야 돼요. 근데 타이세이 배동현이 더 재밌을 거다.
네.
난 이 말이죠.
그쵸.
이거 수정해 주세요.
<laughs> 네.
네. 먹을 게 없다 절대 아니에요. 아유 기대 엄청 돼요 지금 대진 보면은. 근데 이제 뭐 타이세이 배동현 얘네가 왜 메인이야 라는 거를 저희는 와 얘네 메인 진짜 잘 정했다. 얘네 너무 너무 재밌게 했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김태현 대리님 자꾸 막 이게 먹을 게 없다 이게 아니라 아유 대박.
저는 말씀하신 거 얘기한 건데 왜요?
진짜 대박. 이번에 로드FC 진짜 대박입니다.
먹을 게 많습니다. 타이틀전 3개, 그리고 허재혁, 김남신의 히든 매치 MMA로 하거든요.
먹을 게 많습니다 진짜. 오, 야, MMA?
네, 네, MMA로 합니다.
미리 제가 축하해?
아니, 농담이고.
그리고 조준건, 정재복 12월 7일 장충체육관에서 뵙겠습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저 응원하러 많이 와주세요. 축구, 야구만 보러 가지 마시고 정말 로드FC 이거 너무 재밌습니다.
전직 축구선수 출신의 <laughs>
아, 예, 맞습니다. 스포츠는 직관, 예, 직관해야 돼요.
그쵸.
이게 막 보면은 재밌어. 와서 보면은 그 현장 분위기부터 이거 보면 진짜 너무 재밌으니까 이 저희 로드FC 이번에 많이 진짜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배동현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팬분들이랑 사진 찍어주시나요?
와서 저랑 좀 사진 좀 찍어주세요. 저랑 좀 찍어주세요.
<laughs>
저랑 좀 찍어. 저는 언제든지 대환영입니다. 제가 싸우다가도 사진 찍어주세요. 나가 사진 찍을게요. 아, 진짜로.
그럼 안 돼요.
진짜로 그럴 정도의 마음입니다. 저는. 뭐 사인도 있어요. 저 사인도 있으니까 사인은 뭐
사인은 축구선수 시절에 만들어 놓으신 건가요? 아니면?
아니요, 그 서명 명세서 하려고.
아, 그냥, 그 결제할 때 사인.
네. 네, 결제할 때 하다 보니 이게 또 이게 자연스럽게 또 이게 되더라고요.
네, 네.
아니, 축구할 때도 저 사인 좀 해줬어요. 저 그래도 팬도 있었어요.
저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냥 제가 하는 얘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와서 그런 요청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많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많은 기대 바랍니다.
그러면 12월 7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